자, 선생님들 이제 지금부터 르노르망 카드의 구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다양한 르노르망 카드가 있는데요. 그 카드 판매하는 사이트에서 르노르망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다양한 카드들이 있죠. 어, 이 중에서도 여러분들은 제가 만든 그랑블루 르노르망 카드로 지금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저 카드를 만들기 전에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다양한 카드들을 이제 공부를 해보고, 아, 요런 기능이 들어가면 좋겠다. 이제 나름 개선을 해서 만든 거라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카드들 안에 들어있는 정보가 굉장히 다들 달라요. 어떤 애는 트럼프가 있고, 어떤 애는 없고, 어떤 애는 행성 하우스 별자리가 들어있고, 어떤 애는 없고, 이렇게 굉장히 중구난방인데, 그 어떤 카드도 그 제가 만든 그랑블루 르노르망 카드를 배운 상태에서 리딩을 하면 다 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강사다 보니까 그 여러분들이 어떤 카드를 쓰는지에 따라서 이게 리딩이 돼야 되는데, 엄마? 난 이건 안 배웠는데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제 카드 안에는 모든 정보를 다 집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거죠. 아, 우리 선생님 채팅창에다가 트럼프 없는 카드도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없는 카드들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다른 그림 들어가 있는 카드로 배우셨는데 그 카드에 트럼프가 없어서 못 배웠다. 그럼 리딩을 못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 트럼프 리딩을 위해서 다른 데 가서 또 배우실 건가요? 저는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저한테 배우시면 모든 걸 종합적으로 해서 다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야 또 딴 데 가서 시간 낭비, 돈 낭비 안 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 방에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타로 카드의 종류는요, 뭐 워낙 많지만 제 나름대로 한번 계열을 나눠보면 요렇게 한번 나눠봤어요. 어, 요 기타에는 오쇼젠, 벨린, 뭐 컬러 타로 이렇게 넣어놨는데, 어, 예전에 어떤 선생님이 그 요 컬러 타로 강의하시는 분이었는데 제가 이 기타에 넣었더니 엄청 싫어하시더라고요. <laughs> 이건 제가 그냥 제가 임의로 나눈 거라서 컬러 타로를 무시한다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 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게 바로 마르세이유 카드고요. 어, 요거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배우고 계시는 르노르망 카드죠. 자, 그리고 요 카드는 어떤 카드일까요? 혹시 알고 계실까요? 아, 알고 계시는군요. 맞습니다. 이 카드가 오쇼젠 타로 카드인데요. 요건 이제 명상할 때 주로 쓰는 카드다. 뭐 보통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명상 아니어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카드고요. 어, 형식은 이제 유니카드 형식을 따랐는데 어, 얘는 오히려 훨씬 더 쉽게 리딩을 할 수 있는, 뭐 계급이나 이런 것도 따지지 않아도 되고요. 그냥 카드 한 장 한 장 메시지다 요렇게 리딩하면 되기 때문에 좀 쉬운 카드에 들어갑니다. 참고로 유월에 또 개강하니까 참고하세요. 필요하시면 말씀 주시고. 자, 요게 이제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인데요. 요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는 안에 긍정, 부정 이렇게 좀 그 단답형으로 리딩하기가 좀 좋게 만들어져 있는데, 사실 저 벨린보다도 이 그랑블루 르노르망 카드는 훨씬 더 명쾌하게 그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단답형으로 리딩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유니카드 같은 경우에는 총 장수가 일흔여덟 장이죠. 와, 거의 팔십 장 가까이 되어 있는 이 카드를 공부하려면 머리가 꽤나 아프겠죠. 어, 뿐 아니라 메이저, 마이너 나누는 데다가 그 안에서도 계급 나눠, 그리고 사원소에 따라서 또 나눠, 막 해서 머리가 굉장히 아픈데, 어, 뿌띠 르노르망은요, 짜잔, 끝이에요. 그냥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키워드만 아시면 리딩이 다 됩니다. 헉! 선생님, 이렇게 심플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 번 익힌 그 키워드를 다른 카드에 다 적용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카드는 미스티컬 르노르망 카드예요. 그림이 들어있는 카드고요. 어, 그 키워드를 여기에도 적용시킬 수 있고, 자, 이건 블루버드 카드인데요. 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콘닥트도 마찬가지, 가가미 류지도 마찬가지, 그랑블루도 똑같이. 그래서 키워드 서른여섯 개만 알면 그 어떤 카드에도 다 적용시켜서 리딩을 할 수 있는. 그래서요, 우리 유니카드 배우러 가면 하루 만에 모든 카드를 배울 수가 없잖아요. 이 르노르망은 가능합니다. 서른여섯 개 키워드 금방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 그렇게 쉬운데 리딩이 된다고요? 네, 됩니다. 심지어 그랑따블로를 하시잖아요. 서른여섯 장을 다 펼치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가 쫙 펼쳐지는 것 같은, 어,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 그랑따블로가 너무 재밌는데요. 어, 이 그랑따블로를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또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카드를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 각각의 카드 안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카드들마다 구성이 달라서 그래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자, 먼저 블루버드 르노르망 카드인데요. 자, 맨 위에 있는 이 숫자는요, 카드의 번호예요. 아까 서른여섯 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카드의 번호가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드는 여기 트럼프가 그려져 있죠. 네. 자, 그런데 식물 그림은 없어요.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그 책에 들어있던 그 그랑 르노르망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안에 식물 그림이 있었는데 어, 요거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 관련된 그림도 없습니다. 행성, 별자리, 하우스도 없어요. 어, 생각보다 좀 심플하죠. 들어있는 내용이. 자, 이번에는 콘닥트 르노르망 카드인데요. 카드 번호 있고요. 트럼프 번호도 있네요. 자, 그리고 신체 부위를 이렇게 그려놨죠. 그래서 건강 관련 그림이 들어있어서 이걸 보시고 어느 부위 이렇게 건강 리딩을 하시는 건데, 근데요 선생님, 그 카드에 따라서 이렇게 신체 부위 그림이 없어도 건강 관련 리딩을 할 수 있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콘탁트 카드를 좋아했던 이유가 안 외워도 어, 그려놨으니까 그냥 보고 읽으면 되니까 어, 그래서 좋아했던 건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구입할 수 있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이게 일본 카드라서 구하기 어렵다는 거. 자, 그리고 식물 그림이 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식물 그림은 좀 비추해요. 왜냐면 이제 예전에는 사람들이 이 자연에 관심도 많고 이걸 딱 보고 아, 어떤 식물하고 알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사람들이 거의 모르거든요. 그래서 자, 그리고 행성 별자리 하우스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미스티컬 르노르망 카드예요. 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카드 번호 어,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행성 별자리 하우스도 나와 있습니다. 트럼프 카드가 없어요. 트럼프 기호 없고요. 식물 그림도 없고요. 건강 관련 그림도 없는데, 없는데 건강 리딩은 가능합니다. 헐! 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여기다가 신체 부위를 그려놓지 않아도 우리가 각각의 카드가 어떤 신체 부위에 해당되는지만 안다면 건강 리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가가미 류지라는 카드인데요. 이것도 일본 카드인데요. 자, 일단 트럼프 카드 있고요. 카드 번호 있고요. 식물 그림 없고요. 건강 관련 그림도 없습니다. 행성 별자리 하우스도 없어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배우고 계신 그랑블루 르노르망 카드죠. 당연히 카드 번호 있고요. 식물 그림 없습니다. 자, 그리고 행성 별자리 하우스 있고요. 트럼프 카드 번호 있습니다. 건강 관련 그림은 없지만 건강 리딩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그 어떤 카드에도 없는 도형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 도형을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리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긴 써놓지 않았지만 카드를 잘 보시면 크게 네 가지 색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네 가지 색깔도 진한 원색과 그리고 좀 옅게 만들어 놓은 파스텔 톤으로 색깔이 구분되어 있죠. 그래서 사원소인데 그 사원소를 진한 것과 약한 것으로 또 구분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서른여섯 장을 다 펼쳤을 때 에너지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까지 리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카드입니다. 네, 그래서 그 이 카드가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어떤 르노르망 카드보다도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카드만 제대로 배우시면 그 어떤 카드도 다 리딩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를요, 르노르망 카드에 있는 그 기호들을 제가 쫙 정리를 한번 해본 거예요. 각각의 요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이 카드들을 하우스 있는 거, 행성 있는 거, 별자리 있는 거, 트럼프 기호 있는 거 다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적어 놓은 거죠. 자, 그리고 어떤 카드가 어느 정보까지 들어있는지를 제가 한번 이렇게 표로 만들어 봤던 거죠. 자, 그런데 어머, 선생님, 남녀 추가는 뭔가요? 라고 하실 텐데요. 원래는요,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서른여섯 장의 카드만 있으면 되는데 카드에 따라서 남자 두 명, 여자 두 명 요렇게 되어 있는 카드가 있거든요. 뭐 카드에 따라서 현대식 버전의 옷을 입고 있는 여자, 혹은 고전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여자, 뭐 요렇게 그려져 있는 카드도 있고요. 또 어떤 거는 어, 나이 젊은 여자, 나이 많은 여자 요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카드를 인물 카드로 이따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어, 젊은 사람은 뭐 딸로 놓는다든지 나이 든 여자는 엄마로 놓는다든지 이렇게 이제 인물에 따라서 설정하려고 일부러 남자 여자를 더 추가로 넣는 카드들이 있어서 이 남녀 추가가 나왔던 거죠. 자, 그런데 어마? 선생님, 그랑블루 르노르망은 왜 세모예요? 아, 동그라미도 아니고 X도 아니고 왜 세모인 거예요? 라고 하신다면 이 그랑블루 르노르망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영어 버전, 한글 버전 이렇게 두 벌의 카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자 두 명, 남자 두 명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신다면 버전이 두 개니까 거기에서 남자 여자 카드를 갖다가 쓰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서른여섯 장 플러스 다른 버전에서 가지고 온 남녀, 그렇게 하면 이 남녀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모라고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다섯 종류의 카드 중에 트럼프 카드가 있는 게 네 개나 되죠. 오분의 사나 되잖아요. 이 트럼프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저걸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 의외로 저거 없는 카드로 강의한다고 아예 안 다루는 어, 그런 분들도 많아서 좀 볼 때 안타깝죠. 자, 저 트럼프 카드는요, 그 제가 아까 왜 처음에 그랑과 뿌띠 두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렸잖아요. 어, 제가 이 카드를 저는 이제 강사다 보니까 또 뭐 궁금한 게 생기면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저거를 트럼프 기호에 맞춰서 쫙 정리를 해본 거예요. 에이스부터 십 번까지 그리고 잭, 퀸, 킹 순서대로 다 정리를 해봤더니 여기가 딱 비더라고요. 이 번에서 오 번 여기에 뿌띠 르노르망에 없는 카드들이 여기에 다 딱 모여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요, 이 카드가 요즘처럼 이렇게 흔한 세상이 아니었어요. 이 카드를 만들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트럼프 카드에다가 각자 자기가 알아서 그림을 그려서 자기 카드를 자기가 셀프로 제작을 했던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어, 만들 때 이, 삼, 사, 오 부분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만든 카드도 있고 그 부분을 싹 빼서 없는 카드도 있고, 그래서 르노르망 카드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저 이, 삼, 사, 오가 싹 다 비어 있는 게 아니고요. 있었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놀랍죠. 네, 이제 시대에 따라서 이제 점점점 빠지다가 이, 삼, 사, 오는 현재 다 빠져서 서른여섯 장으로 정착이 된 케이스가 됩니다. 뭐 그거 역사 모른다고 해서 카드 리딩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